예. 제가 뒤에 서서 봤더니 야, 이제 한 40분 정도 오신 것 같아요. 저희 교회의 장점은 테이블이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예배당에 테이블이 있는 우리밖에 없습니다. 아멘. <laughs> 의자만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테이블이 있기 때문에 다 안정감 있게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자연스럽게 늘어나서 또 우리 연말쯤 되면 꽉 차 있는 모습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먼 길 오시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결혼분들 정신없을 텐데 아이들 데리고 달려온 발걸음에 대해서 너무 기쁩니다. 한 형제 얘기했듯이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다 허락한 특별한 것들이고 이제 어려운 시간을 통해 한 사람의 얼굴이 한 사람의 예배드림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어서 너무나 기쁜 것 같습니다. 오늘 성찬 메시지를 통하여 정말 한 시인의 시편 말씀처럼 시표현처럼 잎새 나는 바람처럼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얼마나 민감하게 생각하고 또 받아들이고 회개하는 그 복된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정말 복된 삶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으며 회개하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죄 인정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가 그것이야말로 복된 삶이라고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이 안에서 순결을 지키며 거룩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때 복되도다 이 공동체, 정말 하나님께서 복을 주는 그러한 가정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설교는 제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교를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가 두드리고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3장을 보게 되면 교회 형제자매들을 향하여 문을 열라고, 난 네가 얼마나 최선을 다하여 열심을 내서 날 믿고 따라오는지 알고 있다고, 지금 잠시 너의 마음이 미지근해졌지만 난 널 알고 있다고, 다시 한번 나랑 같이 먹고 마시며 뜨겁게 한번 살아보자고 문을 두드리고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설교 주제 예수 그리스도. 저는 히브리서 보게 되면 여러분의 마음을 고정시키라고 예수 그리스도께, 여러분의 눈을 고정시키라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기든지 간에 아무리 잘 되든지 간에 항상 우리의 마음과 눈을 어디에 고정시키라고요? 예, 훈련입니다. 문제에 압도되지 말고, 너무 좋은 일이 생겨도 거기 압도되지 말고 항상 우리의 눈을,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많은 지혜를 얻게 되고 우리 마음속에 평안을 갖고 해야 할 일을 하나하나 해나갈 수 있거든요. 교회에 많은 문제가 있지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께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본다면 이 시간을 또한 지혜롭게 잘 넘어가서 영광스러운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될 걸 믿습니다. 오늘 설교 요점을 보게 되면 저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나는 누구누구이다 라고 표현, I am으로 시작되는 예수님의 자기 진술이 있습니다. 내가 누구냐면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나는 생명의 빵이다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준 빵은 그리고 내가 5,000명 먹여준 이 빵은 먹으면 금방 배고파지고 죽을 수밖에 없는 빵이지만 하늘에서 내려온 빵은 생명의 빵인데 내가 그 빵이라고. 나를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거라고. 생각나시죠? 우리 모두 그 빵을 먹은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오늘 성찬할 때 그 작은 빵을 다시 먹으면서 그 빵이 내 안에 있음을 매주 확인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죽지 않는다, 영원히 산다는 것을 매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것이죠. 두 번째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이 나는 빛이다. 죄 많은 죄인이 간음의 현장에서 붙잡혀 와서 돌 맞아 죽을 뻔하였을 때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하신 말씀 있지 않습니까? 다시는 죄 짓지 말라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빛이라고. 나를 따르는 사람은 절대 어둠 속에 살지 않는다고. 사람들이 죄를 짓고 그리고 어둠 속에 갇혀 있지만 내게 와서 모든 죄를 용서함 받고 나를 따르면 너희는 이미 어둠에서 나와서 빛 가운데 걷는 빛의 자녀들이라고. 우리 모두 빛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빛나는 인생, 그 시작이 뭘까요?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빛을 함께 걸어갈 때 우리의 삶이 빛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나는 양의 문이라고 그랬어요. 양의 문. 양의 문. 유일한 문이라고. 아버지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라고. 이 문을 통해서만 구원을 얻고 꼴을 얻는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영원한 생명을 얻고 풍성한 삶을 얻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이 문 외에는 다 강도요 도둑이요. 그리고 이 문을 통해 우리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야수에 물려 죽임을 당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문을 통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왔고 우리 모두 이 문을 들락거리면서 꼴을 먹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을 누려가는 줄 믿습니다. 이 관계를 보십시오. 우리가 이 문을 들어오지 않았다면 여기 있는 사람들 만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의 문을 통하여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관계를 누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선한 목자이라고. 선한 목자. 선한 목자. 하나님의 백성 앞에 강도도 있고 도둑놈도 있고 그리고 이리도 있고 삯꾼도 있지만 나는 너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선한 목자라고. 나를 통해서만 너의 영혼이 쉴 수 있다고. 내 앞에 왔던 자들은 다 강도요 도둑이었다고. 그리고 너희 가운데 나를 통하지 아버지를 통하지 않고 온 자들은 다 삯꾼이요 이리라고. 오직 나만이 너희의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목자 안에서 드디어 그 목자 안으로 돌아와 우리 영혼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모든 죄를 용서함 받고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우리 영혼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평화로운 평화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지 믿습니다. 아멘. 물론 삶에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죄를 해결했습니다. 아멘. 오늘 성찬 메시지처럼 우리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었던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 엄청난 죄악을 해결했기 때문에 힘들어도 그 해결되어진 이 삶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설교 요점은 세 가지인데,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또 하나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 세 가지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삶에 한번 어떻게 적용시켜 볼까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 아는 내용들이지만 이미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설교를 들으면서 또 말씀을 공부하면서 다 아는 내용들이지만 오늘 이것을 다시 한번 내 삶에 적용시켜 보면서 위로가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나는 부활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나사로를 살리신 다음에 나사로를 살리기 바로 직전에 하신 말씀이거든요. 나는 부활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무엇이니? 생명이니. 둘 다가 있어야 돼. 부활이고 생명. 부활 생명. 부활만 있고 죽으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부활했는데 다음날 죽었어? 안 되잖아요. 부활하고 살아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부활 생명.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설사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려도 넌 죽은 자가 아니라고. 살아있는 거라고. 왜? 내가 부활시켰기 때문에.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니라. 우리의 장례식은 장례식이 아니라 천국 환송식이라고. 살아있는 영이 육신을 만나러 가는, 입으로 가는 환송식이라는 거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자, 알다시피 이 사건은 나사로가 죽었을 때 자매 마르다와 마리아가 슬픔에 있었을 때 예수님이 그 마르다의 슬퍼하는 모습을 보고 위로주지 않습니까? 내가 이 나사로를 부활시킬 걸 믿냐고 그랬을 때 마르다가 뭐라 했습니까? 믿죠. 다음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말고 다음 세상에서는 당신이 살릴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죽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거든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부활과 생명이 연결되어 있는 거잖아요. 내가 부활시킨 생명은 죽지 않는다는 거. 내가 부활시킨 생명은 죽지 않는다는 거. 우리 모두 이 부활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이 부활에 대해서는 너무 많은 설교를 우리가 했었고 들었기 때문에 부활이라는 단어가 새롭지 않습니다. 저는 부활이라는 단어를 좀 다르게 바라보고 싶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이 돌이 이제 굴려지고 아침에 태양이 떠올랐을 때 그 태양빛을 맞으며 그 감정이 어땠을까요? 제가 <laughs> 정말 죽었다가 딱 떠올랐을 때 그 태양이 쫙 비춰서 자기를 비췄을 때 뭐 트라우마, 뭐 슬픔, 상처 이런 단어 없었을까요? 그래서 와, 정말 내가 다시 부활했구나. 내가 정말 30년을 인간의 몸으로 살고 마지막에 그 고통스러운 죽음을 당했지만, 이야, 이제 다 끝났구나. 이제 내가 부활했으니 나를 믿는 자들은 내가 부활한 것처럼 다 부활하는 길이 열렸구나. 그 감동과 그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그 당시에 그 사진은 없지만 동영상은 없지만 이 모습이 저는 제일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래서 제 카카오톡에 제가 내 얼굴 사진 대신 이걸 집어넣습니다. 예. 이런 마음으로 살고 싶어서 얼마나 감동스러웠을까. 우리가 고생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결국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야, 다 끝났어. 이제 정말 좋은 일만 있을 거야 라는 그 희망에 처해 있는 모습이잖아요. 저는 이 부활을 생각해보면 마르다가 예수님 보고 아유 뭐 저 천국에 가서는 부활시킬 수 있으시겠죠. 하지만 지금 죽었는데 아유 천국 가서 부활하는 거 뭐 지금 슬픔하고 크게 이렇게 막 와닿지 않는 내용이잖아요. 예수님이 내가 부활이라고. 이 시간에도 내가 부활시킬 수 있다고. 저는 우리 삶을 부활시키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싶어요. 욥기 8장 5절, 욥기 8장 5절. 그러나 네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전능하신 분께 자비를 구하면, 또 네가 정말 깨끗하고 정직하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너를 살리시려고 떨치고 일어나셔서 너의 경건한 가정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처음에는 보잘것 없겠지만 나중에는 크게 될 것이다. 아멘. 저는 우리 개인의 삶이나 우리 가정이나 교회를 생각해 보면 어떨 때는 자기의 바뀌지 않는 모습, 또 죄성들, 또 가정의 한계를 보면서 안 바뀌는 또 우리 가족의 한계, 또 교회를 봤을 때 야, 이거 뭐 교회가 어떻게 돼가는 거지? 어떨 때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 우리의 희망과 믿음을 압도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구절처럼 정말 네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전능하신 분께 자비를 구하면, 그리고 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이 너를 부활시키려고 떨치고 일어나셔서 너의 경건한 가정을, 너의 교회를, 너의 삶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지금은 보잘것없다고. 정말 정말 보잘것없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회복시키면 나중에는 정말 위대해질 거라고. 저는 이런 희망이야말로 참 희망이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경제적인 환경이 바뀔 거에 대한 희망도 있고 자식이 잘 돼서 뭐 거기에 희망도 할 수도 있지만 진짜 희망은 뭐냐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분의 은혜로 나의 모든 것을 해결하시며 완전하게 회복시켜주는 것. 지금 보면 내가 10년을 기도했는데 안 바뀌었어, 20년 기도했는데 안 바뀌었어, 뭐가 바뀌겠어? 아유, 기도 그만해야겠다 하면 뭐해? 안 되는데, 그런 실망이 있는 사람들에게 때가 되면 지금은 보잘것없겠지만 너의 가족 보잘것없어 보이지, 네 삶도 보잘것없어 보이지, 하지만 때가 되면 크게 될 것이라고. 이것이야말로 우리 삶의 부활에 대한 희망이 아닐까요? 예. 천국에 가서 부활하는 건 아멘. 하지만 이 땅에서 예수를 믿었을 때 우리의 삶과 가정과 자녀들이, 그리고 이 교회가 그렇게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이 진짜 부활의 메시지 아닐까요?
이 그림만 봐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정말 사람이 어둠 속에서 고뇌하는 모습보다는 정말 하늘을 향하여 두 팔을 벌리고 정말 그런 희망을 가지고 서 있는 모습, 이것이 우리의 제자의 삶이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겉사람은 많은 문제 가운데 고개를 숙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속사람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정말 팔을 벌리고 하늘을 향해 굳건히 서 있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아멘. 욥기 22장 보세요. 제가 그 구절들만 좀 찾아봤습니다. 22장 21절. 형제들하고 다 나왔던 큐티 내용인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하나님과 화해하고 하나님을 원수로 여기지 말아라. 욥기 22장. 하나님을 원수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너에게 은총을 베푸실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여 주시는 교훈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말씀을 내 마음에 깊이 간직하여라. 전능하신 분에게로 겸손하게 돌아가면 너는 다시 회복될 것이다. 아멘. 뭐 우리 삶이 얼마나 무너져 있던, 얼마나 오랫동안 또 무너져 있던, 어떤 죄를 지었던지 간에 교회가 되었던 가정이 되었던 우리 눈에 보기에는 너무 오래됐어. 이거 반복된 문제야. 하지만 전능하신 분에게로 겸손하게 돌아가면 너는 다시 회복될 것이다. 아멘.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그 미국에 있는 PSW 리전의 그 열 몇 명이 넘는 정말 그 놀라운 인도자 형제들이 편지를 보낼 때 겸손하면 하나님 우리를 도울 수 있다고. 겸손하면 문제가 아무리 크더라도 우리가 겸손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 우리를 도울 수 있고 회복시킬 수 있다고. 그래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겸손을 유지하며 하나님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전 자식을 위해서 50년 기도했어요. 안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겸손은 뭐냐면 전능하신 분께로 와서 다시 끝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회복될 것이라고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자, 정말 누가 압니까? 어둠 속에서 실망에 빠져 반복적인 죄 속에 살아가는 절망의 한 사람이 어느 순간 정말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다시 삶을 향하여 두 팔을 벌려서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이러한 확신을 갈 수 있다면 우리의 30년, 50년, 60년 기도가 헛될까요? 헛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멘. 욥기 22장. 온갖 불의한 것을 네 집안에서 내버려라. 그러면 전능하신 분이 너의 보물이 되시고 산더미처럼 쌓이는 은이 되실 것이다. 26절. 그때가 되어야 비로소 너는 전능하신 분을 진정으로 의지하게 되고 그분만이 네 기쁨의 근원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얼마나 위로되는 말씀입니까? 야, 네가 갖고 있는 거 죄짓게 하는 것들은 다 쓰레기라고. 그거 버리면 놀라운 일이 기적이 벌어지는데 하나님이 너에게 보물이 되고 네 삶에 금과 은 같은 놀라운 선물들이 주어질 거라고. 죄 짓는 쓰레기는 버리면 하나님이 너에게 보물이 되고 네 삶에 금과 은과 같은 놀라운 것들이 쌓이게 될 거라고. 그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배우게 되고, 야, 하나님이 내 삶에 정말 기쁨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거라고. 하나님이 내 삶의 기쁨의 근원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아멘. 아멘. 자, 아이고, 시간이 오늘 금방 가네요. 자, 오늘 시간이 금방 가는데 제가 몇 구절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런 예수님의 그 말씀, 부활이라는 그 말씀 안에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 이 말씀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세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단 말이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단 말이 뭐냐면 자기들을 위하여 죽으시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그냥 세례 받았기 때문에 새로운 피조물 되는 것이 아니라, 저 예수 믿어요 했기 때문에 새로운 피조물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예수를 위해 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옛사람은 완전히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다고. 네가 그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네가 만나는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을 만날 것이고, 또 네가 살아가서 꿈꾸는 꿈도 그런 꿈을 꾸는 사람들과 함께 그런 꿈을 꾸게 될 거라고. 보십시오. 옛 것은 지나갔습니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저는 명동교회가 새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마음도 새로워지고 우리의 관계도 새로웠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교회. 3년 전에 안 모였다가 다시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새로운 교회. 이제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가운데 속에서 교회를 연합시키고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갈 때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정말 다시 그리스도를 위해 살려는 마음이 준비되어진다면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그 믿음을 통하여 해나가시지 않을까요? 보십시오. 옛 교회는 지나갔습니다. 새 교회가 되었습니다. 저는 새 교회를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새 교회. 다시 새. 아무것도 잘할 수 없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콘크리트 바닥을 깨고 그 씨가 바람에 실려 날아와서 거기서 생명을, 아름다운 꽃을 자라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집안이 엉망이 되었다 생각하고 내 삶이 무너졌다고 생각하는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좁은 공간 안에 말씀을 심어놓으면 그 말씀이 자라나서 그 사람은 어느 순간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 위해 살아가는 놀라운 피조물로, 새 사람으로 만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것이 복음이고 우리의 믿음인지 믿습니다. 아멘. 사람은 할 수 없으나, 교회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우리의 삶이 좀 뜨거운 삶이 되면 좋겠어요. 요한계시록 3장 14절.
예수님이 부활이기 때문에 부활한 사람의 삶이 뜨겁지 않겠습니까? 다시 부활했다면, 정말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태어났다면 얼마나 뜨거운 심장을 그가 느끼겠습니까? 명동교회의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어라. 원래 갈라디아 교회인데 이름 바꿨습니다. 명동교회로. 아멘이신 분이시요 신실하시고 참되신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처음이신 분이 말씀하신다. 명동교회의 창조이신, 명동교회를 처음 시작하신 분이 말씀하신다. 나는 너의 행위를 안다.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면 좋겠다. 아멘. 저는 이 교회를 처음 세우신 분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다면, 난 너희가 나랑 함께 뜨거웠으면 좋겠다고. 난 원래 뜨거운 하나님이라고. 난 부활의 하나님이라고. 난 너희를 다시 부활시키고 싶다고. 다시 뜨겁게 가자고. 놀더라도 뜨겁게, 모이더라도 뜨겁게, 수련회 가더라도 뜨겁게, 사람을 구원하더라도 뜨겁게. 된장찌개가 미지근하면 된장찌개 맛있습니까? 미지근한 음식이 뭐가 맛있겠습니까? 저 커피가 뜨겁지 않다면 누가 미지근한 커피를 마시겠습니까? 갖다 버리지 않겠습니까? 교회의 머리가, 우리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이 뜨거운데 그 몸인 우리가 미지근하면 이게 궁합이 안 맞잖아요, 사실은요. 하나님은 뜨겁게 뭘 하고 싶은데 우리 몸이 미지근하면 이거 억지로 끌고 갈 수도 없고 포기할 수도 없고 힘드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다시 우리가 뜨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뭐 봉사할 때도 뜨겁게, 뭐 약간 놀러 갈 때도 뜨겁게, 하나님 주신 모든 복을 누릴 때도 좀 뜨겁게, 함께 세례도 주고 함께 놀러도 가고, 정말 뜨거운 관계를 다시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요한계시록 보게 되면 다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뜨겁게 되기에 필요한 것이 있다면 다 나에게 와서 가져가라고. 네가 다시 영적으로 부해주고 싶다면 나에게 와서 금을 사고, 네가 벌거벗은 수치를 알아서 이 죄를 가리고 싶다면 나에게 와서 흰 옷을 사고, 네가 너무 세상적이 돼서 영적인 것이 안 보이면 영적인 눈이 필요하다면 나에게 와서 안약을 사라고. 내가 다 주겠다고. 내게 오라고. 난 너희가 뜨거워지기를 바라고 뜨거워질 수 있는 모든 것을 내가 가지고 있으니 나에게 오라고. 다 주고 싶다고. 3장 19절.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한다. 그러므로 너는 열심을 내어 노력하고 회개하여라. 열심을 내어라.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아멘. 우리끼리 안에서 밥 먹던 생각이 너무 많이 납니다. 아멘. 야, 여기서 한 100명이 떡국을 먹은 적이 있어요. 떡국을 먹은 기억이 나요. 우리가 진짜 아주 힘들게 짧은 공간에서 한 3년을 정말 주중에 주일에 우리가 먹은 밥그릇수가 한 10만 그릇은 될 겁니다. <laughs> 여기서 삼겹살 파티도 했어요. 여기서 <laughs> 일식 뷔페도 했었고, 이야, 아가 정말 너무 많은 먹고 마시는 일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비록 70명이 처음 나와서 아무도 잘 몰랐지만 서로가, 하지만 이곳에서 먹고 마시면서 가족이 될 사람들이 여기에 남은 거라 믿습니다. 아멘. 어떤 한 끼도 헛된 한 끼가 없었고, 음식을 먹을 때 생명이 유지되듯이 먹지 않으면 죽는 거거든요. 우리가 함께 음식을 나누며 영적인 생명을, 육적인 생명을 함께 나누며 지난 5년을 여기서 함께 했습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난 너희들과 먹고 마시고 싶다고 20절 보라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랑 먹기를 바라십니다. 아멘. <laughs> 물론 예수님의 살과 피를 오늘 먹고 마셨죠. 오늘 성찬을 나눌 때 너희가 내 피를 마시고 내 살을 먹지 않으면 너희 안에 영원한 생명이 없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매주 우리가 성찬을 통하여 그분의 살과 그분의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너희와 함께 날마다 먹고 마시고 싶다고. 그건 뭘 의미하겠어요? 함께 싸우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직장을 가고 함께 하고 싶다고. 뜨거운 삶을 함께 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두 주 벌 수가 있잖아요. <laughs> 많은 설교가 꼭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이 첫 번째 포인트에서 여러분들이 클릭이 됐다면 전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성찬 메시지에 우리의 죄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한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 부끄러울 것도 아닌 복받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 각자의 삶에 우리 마음을 어둡게 만든 것이 있다면 저는 회개하고 빛이 내 삶에 들어올 수 있도록 결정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문을 두들기고 있어요. 미지근한 삶 살지 말라고. 너는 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고 지금 보잘것없지만 난 너를 위한 놀라운 계획들이 많이 있다고. 네가 보고 있는 것이 다가 아니며 네가 경험한 것이 다가 아니고 네가 알고 있는 것이 다가 아니고 네가 꿈꾸고 있는 것이 다가 아니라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있고 내 꿈이 있고 내 능력이 있다고. 내가 너랑 함께 먹고 마시며 뜨겁게 너희를 인도하고 싶다고. 내가 뜨겁게 인도할 때 날 뜨겁게 따라올 준비가 돼 있냐고. 우리가 그런 마음을 준비하는 시간이 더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는 숫자가 아닙니다. 나를 위해 죽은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분을 위해 살려고 할 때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요 보라 옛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이 새로운 시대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제가 기도하고 그리고 마지막 기도하고 그리고 찬송 준비되어 있죠? 네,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포인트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아침에 우리 유진이의 얼굴을 보며 우리 형제자매들이 가족이 되어서 유진이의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고 또 삼촌 이모가 되어서 또 언니가 되어서 오빠가 되어서 함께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하나님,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축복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물질적인 것은 물론 위로가 되지만 하나님 정말 이 가족의 관계가 하나님 중 가장 큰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당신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큰 형님이 되어주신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의 이 복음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만난 이 관계들이 하나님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 싸움도 있고 갈등도 있고 다툼도 있고 미움도 있고 오해도 있고, 많은 우리가 사람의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사람과 똑같은 그런 갈등을 겪지만 하나님 우리 안에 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갈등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하나 풀어갈 때 우리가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가족으로 우뚝 서 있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clears throat> 저희의 몸과 우리의 육적인 눈과 영적인 눈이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도와주십시오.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님을 우리가 알게 도와주십시오. 항상 하나님은 자기 자녀를 위해서 최고의 선물을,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한 아버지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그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게 도와주십시오. 주님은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가서 부활하는 그 부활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어떤 어려운 삶과 상황과 고난과 사건과 그걸 겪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함께 먹고 마시며 너무나 멋지게 완전히 변화시켜 주시는, 완전히 역전시켜 주시는, 완전히 전환시켜 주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 좀 있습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며 세상의 저주를 복으로 바꾸시는 주님, 다시 이 교회를 복의 근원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다시 저희의 인생을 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두 다리에 힘을 주고 일어서서 우리의 마음을 두들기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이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영적인 양식을 주실 때 우리가 그것을 먹고 마시며 다시 힘을 내서 정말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제자들로, 새로운 교회로, 새로운 관계로, 보아라 옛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지난 3년 동안 코로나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모두 잊어버리고 이제 오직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선한 계획만을 믿으며 나아갈 때 우리의 육적인 눈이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과연 하나님은 헛된 말 하시는 분이 아니라 네가 지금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할 거라는 그 말씀이 정말 내 삶에 이루어지는구나, 그걸 고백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교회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나라에 주님을 이름을 부르는 자들 통하여 이 땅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